그렇게 찾은 부업으로 실행을 하였고 평범했던 직장인인 저는 부업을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되는 이 시점에서 월 천만 원 이상을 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셀린냥입니다. 오늘은 월 백만 원대 받는 직장인이었던 제가 일 년도 안 돼서 월 천만 원을 벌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많은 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저는 작년까지 월 이백만 원도 받지 못하던 사회초년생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저는 경제적 자유나 디지털 노마드처럼 거창한 목표가 있지 않았습니다. 단지 월 오십만 원이라도 더 벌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올해 초 여러 가지 부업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찾은 부업으로 실행을 하였고 평범했던 직장인인 저는 부업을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되는 이 시점에서 월 천만 원 이상을 벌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방식으로 벌게 되었냐고요? 바로 온라인 비즈니스입니다. 저는 온라인 사업을 통하여 지금의 소득을 벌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해외 구매 대행을 부업으로 시작하여 돈을 벌었습니다. 시작한 지 몇 개월이 지난 지금은 점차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구매 대행도 현업 셀러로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게는 미래를 위한 여유 자금부터 크게는 경제적 자유까지 가기 위해서는 직장 수입뿐만 아닌 부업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해외 구매 대행을 부업의 첫 발판으로 추천드리는데요. 구매 대행을 부업의 첫 시작으로 추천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직장인 부업은 위험 부담이 적은 것을 시도해야 합니다. 즉, 시간적 리스크와 물질적인 돈의 리스크가 적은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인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을 갈아 넣어서 해야 하는 부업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을 갈아 넣게 된다면 그건 전업과 다름이 없지 않을까요? 부업은 약간의 시간과 꾸준함이 쌓여서 좀 더 빠른 기간에 빛을 발할 수 있는 효율적인 일이어야 합니다. 또한 부업을 생각하신다면 연 십억 이상 버는 사업가들만큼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최대한 경제적으로 리스크가 적은 부업을 택하여야 합니다. 시중에는 무자본 창업이라고 말이 많지만 개인적인 경험으로 솔직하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약 백만 원의 적은 금액으로도 시도해 볼 수 있는 사업임은 분명합니다. 실제로 제 주위에는 처음 오십만 원의 소자본으로 시작한 대표님도 주변에 계십니다. 두 번째, 초보자도 접근하기 쉬운 구매 대행을 통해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 일을 하게 되면서 깨닫는 점이 더욱 커서 당장은 와닿지 않으실 수 있으신데요. 짧게 설명하자면 구매 대행을 통해서 온라인 비즈니스의 전 과정을 짧게나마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구매대행은 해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을 올려놓으면 그것을 본 고객이 물건을 결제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내가 해외에서 구매하여 고객에게 물건을 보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즉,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해외에서 고객에게 팔릴 물건들을 선택하는 방법, 고객이 결제하도록 만드는 방법, 해외에서 오는 제품들을 결제하여 고객의 집까지 안전하게 배송하는 방법 등을 통하여 아무것도 모르던 초보자가 유통이라는 분야의 작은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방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앞의 내용과 어느 정도 이어지는 얘기인데요. 구매대행으로 시작하셔서 구매대행으로만 많이 버는 대표님들도 많으시지만 일을 하다 보면 온라인에서 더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알게 되고 그중 나에게 맞는 비즈니스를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낮은 구매대행을 시작하여 온라인 비즈니스의 세계를 이해하고 그 이후에 온라인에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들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이 단계에 이르게 되면 단순히 부업으로 월 몇십만 원을 버는 것을 넘어 월급 이상의 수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구매대행을 통하여 월급보다 더 많은 부수입을 창출한 만큼 여러분 또한 온라인 비즈니스에 대해 공부하고 실행하면 분명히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경험이 실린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